자, 최근 미국의 401K에 대한 퇴직연금으로 인해서 암호화폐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변화들에 대해서 좀 잠깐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국의 지금 현재 401 퇴직연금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연금 중 하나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현재 약 한 8.7천억 정도, 8조 7천억 정도에 대한 달러 규모라고 보시면 되겠고, 만약 이 중 단 1%만 암호화폐에 대한 자산에 자동으로 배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한 약 1,000억 달러에 대한 막대한 자금이 시장에 좀 유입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미국 달러에 대한 1,000억 달러를 원화로 환산을 해보시게 되시면은 한 135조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135조 원이 암호화폐 쪽으로 들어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암호화폐 시장은 굉장히 많은 자금들이 유입이 될 것이고 가격 상승에 대한 촉매제가 어느 정도 이루어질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비트코인 현물 ETF 지난주 2억 5,320만 달러에 대한 순유입이 진행이 되었고요. 비트코인에 대한 현물 상장지수 펀드가 지난주 순유입을 기록하면서 나타났다. 지금 현재 파사이드 인베스트에 따르면 지난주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 중 11종에는 총 2억 5,320만 달러가 순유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이더리움이 전 고점을 돌파를 했어요. 이더리움이 전 고점을 돌파를 했다라는 것은 뭡니까? 비트코인도 신고가를 기록을 하고 있고 이더리움도 신고가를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알트코인들이 어떻게 될 수가 있다. 불장이 올 수가 있다. 폭등장이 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예전에 내가 어떤 특정 코인에 대해서 보유를 하고 있었는데 주가가 너무 상승을 했고 너무 하락을 해서 매수를 하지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지금부터 매수를 하거나 또는 매집을 하시게 되시면은 또 크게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시장이 곧 도래가 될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창시자가 지금 이제 보유 자산이 10억 달러를 돌파를 했다라고 해요. 알트코인에 대한 대장주 이더리움 부대장주 랠리가 지속이 되면서 창립자 비탈릭 부테린이 가상자산 보유액이 10억 달러, 지금 현재 약 한 1조 3천억을 돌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상자산 전문 매체 크립토니스트는 on-chain 데이터를 인용을 해서 비탈릭 부테린이 보유한 24만 42개에 대한 이더리움에 대한 총 가치는 10억 1천만 달러를 돌파를 하였다라고 보도를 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더리움 코인이 또 상승을 하게 되면은 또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이런 효과들도 톡톡히 볼 가능성 충분히 높기 때문에 이더리움 코인에 대한 전고점 돌파로 인해서 시바이누 코인이 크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마이클 세일러가 지금 이제 비트코인 글로벌 통화 상품에 대한 S&P 500보다 수익률이 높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마이클 세일러 마이크로스트래테지 회장이 비트코인에 대한 S&P 500 지수를 초과하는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글로벌 통화 자산이라고 밝혔습니다. 블룸버그와 인터뷰에서 지난 6개월 동안 비트코인을 활용한 기업 수가 지금 현재 몇 개예요? 60개에서, 요것도 얘기해야 되는데 비트코인을 활용하는 기업에 대한 개수가 60개에서 60개 기업에서 몇 개 개수로 늘어났다라고 얘기했죠. 160개로 증가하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2배 이상, 거의 2배 이상 기업들이 비트코인에 대한 이런 전략 상품에 대해서 많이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디지털 자산에 대한 분야에 따라서 지금 유입되는 절대적인 자본과 그리고 자산이 계속적으로 어디로 들어오고 있다? 암호화폐 시장 쪽으로 들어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또 하나에 대한 제로를 추가되나 결정적 기술점에 대해서 뭐 도달할 것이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바이누가 주요 지지선 저항선 사이에서 방향 전환을 앞두고 있고 하락 시 제로 추가 가능성에 대해서 제기가 되고 있다. 반대로 상향을 돌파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단기 랠리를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도에 서 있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상대 강도 지수, 현재 상대 강도 지수 54 수준에서 중립 영역에 있으며 과매수나 과매도에 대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거래량이 낮은 상태에서 향후 중요한 가격 랠리가 깨질 경우 강한 모멘텀에 대한 움직임이 동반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시사가 되고 있습니다. 기술적 지표가 신호를 제공을 하기보다는 실제로 어느 방향으로 발화점이 만들어지는 순간에 투자자들에 대한 반응이 좀 핵심적으로 볼 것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바이누 고래 지갑에서 3,596억 개에 대한 이체와 장기 보유 신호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시바이누는 고래 지갑에 대한 이틀간 출입량이 2배 이상 증가를 하여 장기 보유에 대한 목적의 전략적 이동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시바이누는 최근 이틀간 고래 지갑에서 보여준 활동량에 대한 급증으로 주목받고 있는데 이 같은 정황은 단순한 매도를 넘어 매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단순한 매도를 넘어 지금 현재 전략적 보유와 지금 현재 축적에 대한 움직임이 지금 현재 시작이 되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펜이 왜 이래? 시작이 되었다라고 내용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잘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지난 8월 초까지만 해도 시바이누 가격과 고래 지갑에 대한 추입량에 대한 변화는 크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8월 시바이누에 대한 신뢰 회복이나 저점 매입에 대한 가능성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따로 보관되는 상태는 기관, 개인, 기관 양측 모두 매수에 대한 의지에 대한 작용한 결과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국 환자를 지금 현재 시바이누로 5,000달러에 대한 치과 비용에 대해서 지불을 한다라고 합니다. 인기 있는 암호화폐 지갑 결제 앱인 지금 현재 지프토 앱은 누군가가 미국에 대한 치과에서 5,000달러 이상에 대한 청구를 구매하고 지불하기 위해서 시바이누를 사용을 한다라고 강조를 하였습니다. 집 앱은 지금 현재 최근 그 트위터 X를 통해서 개발 과정을 공유를 하였는데, 게시물에 따르면은 지금 현재 당시에 대한 신원이 알려지지 않는 환자는 지 앱을 통해서 시바이누와 더 멋진 미소를 위해 지불을 하게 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가장 중요한 것이 탈중앙화예요, 여러분들. 탈중앙화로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으로 모든 이런 생태계 구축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지금 현재 메타버스, 웹 3.0, 그리고 거버넌스, 그리고 메타버스, 여러분들 간편결제 시스템, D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뭡니까? DEX, 탈중앙화 거래소, 탈중앙화 금융, DeFi, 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DEX, DEX는 여러분들 연예인 DEX 아니죠, 여러분들. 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스테이블 코인, C코인에 대한 스테이블 코인이 조만간 출시가 될 것이다. 그래서 지금 현재 모든 이런 화폐가 여러분들 다 블록체인과 연결이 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뭐 건물부터 시작을 해서 뭐 사람들, 뭐 장기, 뭐 등등, 토지, 그리고 뭐 부동산, 그리고 자동차, 고가에 대한 이런 작품들이나 이런 물품들이 모두 다 지금 현재 토큰화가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휴대폰만 갖고 암호화폐 그 블록체인에다 연결을 해가지고 모두 다 여러분들 뭡니까? 종이화폐가 아니라 블록체인 기반으로 만들어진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도 탈중앙화에 대한 금융 생태계에 따라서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가장 여러분들 주목을 받고 있는 코인이 바로 뭐예요, 여러분들? 바로 이더리움이라는 겁니다. 이더리움은 계속적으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더리움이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 3년 안에 한 30배에서 20배, 20배에서 한 30배 정도 이더리움 코인이 성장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시바이누 코인은 단기간에 저는 13원을 저는 돌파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1달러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 이더리움을 대신할 수 있는 코인, 이더리움에 대한 높은 수수료와 빠른 전송 속도를 대신할 수 있는 코인 누구다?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용자가 지금 현재 지프토 앱을 통해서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미국 치료에 대한 치료비 지금 현재 5,000달러를 결제를 하였고, 지금 현재 지프토가 사후 법정화폐로 뭐 전환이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바이누 본 리시 100개 이상에 대한 암호화폐를 지원을 할 것이고, 지금 현재 21,000개 이상에 대한 가맹점에서 시바이누 코인을 이용을 해서 결제수단으로 쓰일 것이다. 그리고 시바리움과 그리고 시바스왑과도 연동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을 갖고 있게 되면 어떻게 될 수가 있어요? 이더리움과도 연결이 될 수가 있고, 최근에 체인링크가 시바이누 코인과 파트너십을 맺었죠. 시바이누 코인이 여러분들 누구랑 같이 연동을 하기 위해서 파트너십을 왜 맺은 거예요, 여러분들? 솔라나 코인이랑 연결을 하기 위해서 맺은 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은 지금 현재 체인링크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코인들과 지금 현재 인터셉터에 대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체인링크도 굉장히 여러분들 좋은 코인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미시간 소재 치과 회사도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으로 결제를 수락한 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너무 좋은 얘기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주가가 상승을 하지 못했다라는 건 뭡니까, 여러분? 자, 여기에서 원바닥 찍고 투바닥 찍은 다음에 올라갈 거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지금 현재 거래량이 씨가 말랐어요, 여러분들. 아무리 떨어지려고 하더라도 받아주는 사람이 있어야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자, 지금 뭐예요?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낮아지고 있다라는 것은 뭡니까? 씨가 말랐다. 나갈 사람은 다 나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 추세선만 돌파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아, 이거 왜 그래? 지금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이 추세선을 돌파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때부터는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파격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코인 누구다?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에 대한 가격은 크로스로 지금 현재 접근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 리플에 대한 가격은 11달러를 목표로 하고 있고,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고래 활동이 100% 이상 증가를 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바이누 고래들에 대한 급증은 지금 현재 8월 7일부터 1330만, 3천만에 대한 시바이누가 8월 9일 3,596억 시바이누로 지금 이제 100% 이상 증가를 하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주요 거래소에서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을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다라고 해요. 뭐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업비트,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또 업비트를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은 업비트에서 상위권을 유지를 하면서 지금 현재 수십억 달러에 대한 규모를 보유하고 있다. 지금 이제 대한민국 고래들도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시바이누는 대규모 보유자 순흐름이 무려 643% 급증한 것으로 지금 이제 목격이 되고 있어요. 시바이누 대규모 보유자 순흐름이 643% 증가하였습니다. 시바이누 대규모 보유자 순유입이 무려 643% 보유를 폭등이 나왔다라는 것은 강력한 상승 신호로 우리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는 고래 투자자들에 대한 매집 움직임으로 향후 대규모 상승 랠리를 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자금에 대한 흐름이 만약에 유지가 된다라고 한다면 조만간 새로운 전 고점을 돌파를 할 수 있는 코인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이 앞으로 2주 뒤에 뭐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9월 달에는 가장 중요한 지금 현재 미국의 금리 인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게 된다라고 한다면, 기준금리 그 인하가 진행이 되게 된다라고 한다면 안전자산에서 지금 현재 위험자산인 비트코인 쪽으로 좀 수급이 좀 들어올 수가 있는데, 지금 사실 비트코인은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리지만 안전자산이자 여러분들 위험자산이에요. 굉장히 특별한 이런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아직은 트럼프가 비트코인을 위험자산이라고 얘기를 하였기 때문에 아직은 위험자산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금리 인하로 인해서 유동성이 만약에 풍부를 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2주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은 게임 체인저가 될 수가 있다. 단기간에 전체 시총 9위까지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트윗에서 루시는 8월 남은 몇 주 동안 스페이스뿐만 아니라 새로운 업데이트가 기대한다라고 썼습니다. 루시는 앞으로 2주 동안 몇 가지 흥미로운 업데이트와 활기찬 공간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썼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현재 아스트라 노바와에 대한 파트너십을 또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엔비디아가 들어가 있고 아스트라 노바가 들어가 있고 그 아래 누가 있냐면 바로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파트너십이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엔비디아와 inception 파트너 뭡니까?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내용은 뭐냐면 아스트라 노바는 차세대 인공지능 AI gaming 프로젝트로 게임 내 AI 기술과 블록체인 을 결합한 플랫폼이다라고 제가 말씀 좀 드렸었고요. 그리고 엔비디아는 아스트라 노바에 대한 inception 파트너로 참여를 하여 인공지능 AI 연산 능력과 기술적 인프라를 지원을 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은 아스트라 노바에 대한 backer로서 프로젝트에 대한 지원과 협력을 관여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아스트라에 대한 노바의 성공은 엔비디아에 대한 기술력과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커뮤니티에 대한 후원을 동시에 받는 구조가 되어 서로 뭐 할 수가 있어요? 서로 윈윈하는 그런 생태계가 형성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제 코인 핵심 요약집을 이제 한 분 한 분씩 문자로 지금 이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에게 지금 이제 무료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진짜 코인 투자를 좀 어떻게 해야 좀 수익이 나는지, 코인 투자 수익이 나는 방법이 정말로 있긴 하는지, 뭐 중장기적으로 투자를 하게 되면 무조건 수익을 보는 것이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또 단타를 좀 치시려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단타를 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좀 실력을 쌓아 가셔가지고 단타를 좀 치는 것들을 좀 추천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한 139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맨 처음에 우리가 좀 단타를 좀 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패턴 분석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였습니다. 패턴 분석을 하시게 되시면은 어느 구간에서 내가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어느 구간에서 내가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어느 구간에서 내가 끌고 가야 되는지 정확하게 좀 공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단타 치시는 분들은 좀 필수적으로 패턴 분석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오니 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divergence에 대한 이해가 되겠습니다. 상승 divergence, 하락 divergence가 있는데 divergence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어요? 변곡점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잘 올라가다가 고점에서 변곡이 된다라고 한다면 하락 divergence가 발생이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요 부분에서는 매도를 하고 나서 쭉 끌고 간 다음에 또 바닥이 또 나타나게 되면은 요 부분에서는 또 상승 divergence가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매도를 여기서 하고 매도를 여기서 하고 매수는 여기서 하는 그런 방법들이 좀 자세하게 좀 적혀져 있으니까 상승 divergence가 뭡니까? 하락 divergence가 뭡니까? 이렇게 좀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요것도 같이 가져가셔가지고 같이 한번 좀 공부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대해서도 제가 좀 정리를 해 놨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작용과 반작용, 그리고 기본 구조, 상승 3파와 조정 3파에 대한 개념이 좀 자세하게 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엘리어트 파동에 대한 기본 이론으로 좀 움직이고 있어요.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 뭡니까, 여러분? 심리를 다루는 그런 차트 파동에 대한 분석이에요. 그래서 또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은 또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대해서 공부를 하셔가지고 또 수익이 또 많이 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좀 단기적으로 뭐 선물 투자하시는 분들이나 좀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공부를 하시어서 좀 실력 성장을 하시면서 홀로서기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자료를 한 번 한 번씩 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010-9627-3205 의리 두 글자 빠르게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또 불장이 왔었을 때 지금 현재 알트 시즌이 곧 도래가 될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간단하게 지금 현재 뭐 끌고 가고 있는 코인들 좀 같이 정리를 해서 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편하게 같이 가주실 분들만, 제 방송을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만, 저 채널만 크면 된다라고 제가 말씀 좀 드렸었죠. 채널만 클 수 있도록 좀 도움을 좀 드시는 분들은 도움을 제가 꼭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